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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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 로블록스 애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 제가 요 게임 거의 완전 생 초보인데 전투력 오백밖에 안 되죠? 생 초보인데 여기 눌러보시면은 자, 파이팅 패스 투라면서 약간 브롤 패스 같은 게 있거든요? 자, 요거 한번 구매해보도록 할게요. 아, 치카라가 충분하지 않아요? <laughs> 이 보석이 충분하지 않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모르는 애니메 파이팅 초보가 순식간에 요거 현질에서 한번 고수가 돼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이어서 보석 여기서 깔쌈하게 마지막 거 지우도록 할게요. 구매 가자! 구매하기 구구구 로블록스 결제 완료. 구세 개 로블록스만 지르면은 바로 된다고? 자, 애니 파이팅 패스 질러버려! 오, 소유한 바로 질러버리면서, 아, 그러면서 또 이제 이게 브롤 패스랑 비슷하게 이 노멀 보상이랑 그 프리미엄 보상 요것도 경험치가 필요하면 또 오픈이 되거든요? 아, 근데 요것도 노가다하기 싫기 때문에 계층 건너뛰기. 자, 질러버려! 이렇게 해주시면은 오, 일 단계 경험치 리워드 받기. 그렇지. 자, 돈 주시고 이거는 킥펀치 툭툭툭 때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 자, 인벤토리 들어가 주시면은 자, 장비 해주시면 이렇게 툭툭 발로 발로 때리는데? 예, 발로 때리는 펀치. 발로 펑 때려버리고. 자, 그럼 또다시 여기서 계층 건너뛰기 계속 구매. 자, 일단은 이거 구매를 다 해주도록 할게요.
십 분 뒤.
와, 이거 다 스킵하는데도 너무나도 시간이 오래 걸렸고 여러분들. 그럼 바로 이어서 자, 킥펀치에서 듀렌탈 스킨 리워드 받아주시고, 그럼 바로 도검 들어가서 스킨에 듀렌달 켜줍니다. 이거 누가 쓰는 검인지 모르겠지만은 어, 상당히 간지나죠? 슉, 슉, 슉 해버려! 슉. 일단 지금 이제 상당히 약하고요. 이건 스킨만 씌운 거라서 아직 목검이에요, 목검. 예, 목검에 스킨 씌운 거 듀렌달. 자, 그럼 또 패스 들어가가지고 그 다음에 영웅 실행은 뭐야? 리워드 받고. 일단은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패스. 자, 그리고 향기로운 올리브검 스페셜 요건 뭐죠? 요거는 장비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음, 뭔지 모르겠고 일단은 브롤 패스 쭉쭉 받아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큐 로우 스킨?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검이거든요? 아, 스킨이네. 야, 스킨. 어, 여기까지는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검 스킨 바뀐 것 같기 때문에 살짝 배워버려! 약간 커터칼 느낌 나기도 합니다. 커터칼 느낌? 어, 약간 커터칼 느낌 나죠 여러분들. 어, 이어서 A? 받아줍시다. 캐릭터를 받는 것 같은데? 오! 오, 도움을 주는 애인가요? 근데 얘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얘는 그 소드아트 온라인 나온 얘 아닙니까? 예, 여자 주인공? 어허, 일로와! 그렇지, 동료네 동료. 얘는 스킬이 뭔지 모르겠는데? 스킬 뭐죠? 아, 동료가 어제 따라다닙니다. 얘는 뭐 따로 스킬은 없는 것 같고. 로블록스 너무 좀 생김새가 많이 달라진 느낌이 듭니다. 좀 이쁜 애였는데 여기서 약간 좀 뭉퉁뭉퉁하네요. 검 공격. 오, 요거 받아주시고. 그 하얀 단검 스킨. 요거는 페이트 스테이트 나이트 얘 주인공이 쓰는 칼, 쌍칼이죠? 그리고 푸른 장미검 스페셜 리워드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또 도검에 스킨에서 요거 껴주시고, 요거 멋있거든요? 껴주시고 요거 낄 수 있거든요? Sword A 껴버려. 그러면은 공격 모션 바뀌어. 슈룩 돌아버리죠? 슈룩 오 슈룩 빙글빙글 돌기 슈룩 슈룩 돌기. 가끔씩 빙글빙글 돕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오호. 와, 요 칼도 멋있는데. 창. 이건 쌍칼 간지라서 한 개만 들고 좀 그렇네요. 원래 쌍칼이 기본인데 아 아쉽다. 또 바로 이어서 요거는 못 써요. 예, 뭔지 모르겠고 나루토 차크라 차크? 나루토 차크라 받아주시고, 자 검은 단검 스킨 받아주시고, 스킨에서 장비. 아 하나씩만 되네 요것도. 아하, 요것도 하나씩만 돼요 여러분들. 아쉽다. 아 이게 원래 쌍칼인데 아 아쉽네. 그리고 곤! 곤도 받아버려. 소환. 곤은 이제 헌터엑스 헌터에 나온 애죠? 도우미. 와하. 얘도 뭐 뭘 주죠? 오! 얘는 차크라까지 주네? 여러분들 수련할 때마다 차크라 플러스 일씩. 나이스. 근데 얘는 싸우는 걸 아직 못 보네요. 아, 도우미 캐릭터 싸우는 거 아직 못 보고. 그럼 또 바로 이어서 패스 들어가. 여기서 조나단 포즈. 이거는 조조의 기묘한 모험 나온 조나단 포즈. 그리고 어, 날아다니는 천둥의 신? 받아줍시다. 오, 이렇게 나루토 차크라 모을 때 나루토 포즈로. 아하, 이게 아까 나루토 그거구나. 샥. 자, 올리브 검이라는데, 와, 이 올리브 검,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누구 검이죠? 예. 엄청 기네요 검이. 어, 기네 좀 세 보인다. 그리고 디오 포즈는 다 때리면 나오겠죠? 디오. 후! 에, 또 이어서 패스. 이 나중 갈수록 좋, 좋거든요. 어, 멜리오다스 리오드 바퀴. 얘 도움이니까 필요 없고. 자, 밤하늘 스킨, 검 스킨이고, 자, 나이트 스카이 저 뭔지 모르겠고, 쿠라마? 나루토 나온 구미호 아닙니까? 받아주시고.
한 시간 뒤.
와, 이제야 뭔가 알았네 여러분들. 나이트 스카이 소드를 장비해주시고, 제가 한 시간 동안 좀 연구를 해봤는데, 자, 요거 요거는 검은 색깔 긴 대검 슉 슉 장비해주시고, 오 번 누르고 제트엑스. 자, 오 번 누르면 이렇게 쿠라마 사용해주시고 Z 슉. 이거 나루토 선인 모드거든요 여러분들. 선인 모드. 우호, 나루토 선인 모드가 된 번석. 그리고 X 해주고, 오, 쿠라마 등장. 와우. 팡팡 팔로 막 헤엄치듯이 기어갑니다. 오, 오호호. 야, 건물 안에 들어가. 야, <laughs> 건물 뚫어버리고. 근데 요 상태 따로 한번 공격 같은 건 못해. 좀 아쉽지 않나. 그리고 또 특별 상품에서 자, 요거 아까 뭘 못 봤던 요런 거 나이트 스카이 소드. 자, 칠 눌러. 칠 눌러주시고, 군대가 활성화된 상태인 경우 Z. 오, 저기. 오호, 오, 검속도가 빨라졌어. 오, 결투장 같은 거 생성하는 거 같네 여러분들. 딴 애 못 도망가게. 다시 한번 X. 아, 또 기다려야 돼. 오! 뭐야?
주, 오, 송곳 발사. 그럼 다시 한번 X 주, 오, 오, 송곳 발사 대박. 와, 멋있다. 일직선 찍어버리기 제. 저 X도 이어서 C도 눌러보도록 할게요. C C 누르면 뭐지? 오! 뭐야 뭐야. 얼려버리고. 오, 보라색깔 독. 오. 이거 누가 써보고 싶은데. 오, 검기발사. 검기발사. 와하! 아이스검이랑 블랙검 쌍검 써버리기. 오, 뭐야, 쌍칼 됐어. 그리고 슉슉 겁나 세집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쌍칼? 쌍칼이 돼버리면서. 자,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오 번 캬 X 오 주주주 오 나선환 슝슝슝슝 쌍나선환 양손에. 와우. 근데 같이 옆에 상대할 사람이 없어 지금 근처에. 그리고 또 인벤토리에서 요거 못 봤었죠 여러분들? 자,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칠 번 껴주시고 C. 오, 뭐야. 오, Z Z 뭐죠? 약간 빛나는 거? X 슈, 오, 약간 빛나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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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빛의 표창이 막 떨어지네. 자, C. 이건 뭐야? 슈, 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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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파하. 그러면 또 이어서 인벤토리에서 이번엔 파란 색깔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구 Z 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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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결 올려버리기. 자, X 주, 오, 빈결. 와, 빈결 고슴도치처럼 막 가지 박혀버리네. 바로 또 이제 C 해보도록 할게요. C 주, 오, 오, 얼려버리기 제? 와우, 대박인데 이거? 이거 애니패스만 질러도 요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대박이다.
십 분 뒤.
요건 뭐죠? 어? 오? 일단 뭐 도핸드, 뭐 마술사 붉은, 뭐 킬러퀸 이런 거인데 조조 상작강입니다. 구매해보도록 합시다. 구매? 뭐가 나올지? 어, 뭐야? 도핸드? 도핸드는 별론데 이거. 아하. 양반 눌러주시고 스탠드 소환. 안녕? 더핸드 소환 해주시고. 와, 더핸드 거의 비슷한데요? 이게 더핸드가 똥인 이유가 얘는 그냥 앞에 있는 공간을 지워버리는 능력밖에 없어가지고. Z 슝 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 이거 격투 타입 능력. 어, 지금 쉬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조조 스탠드 거의 다 때리는 거거든요. X 슝. 뭐야, 앞에서 주먹 한방. C 띠용. 더핸드 V 띠. 이게 다야? 아하이. 또 또 구매. 슝. 마술사 붉은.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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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보도록 할게요. 영. 이거 앞부리 쓰는 스탠드거든요. 자, 얘, 얘도 Z는 이렇게 무다러시. 그리고 X는 그냥 주먹이겠죠 여러분들. 자, 몸이 불타고 있는데 C 눌러. 자, C 눌러. 다시 한번. 주, 오, 오.
아, 그냥 주변 불타는구나. V. 우와! 중 화염 발사. 오호! 약간 십자가 느낌 발사제. 다시 한번 V. 슈, 오호, 불 발사. 만약 또 이번 영상 여러분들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킹 크림슨, 뭐 헤븐즈 도어, 그리고 뭐 액트 포, 예, 요런 전설 등급 뽑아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여기까지. 뿅!